제가 여러분 이 책을 좋아하는 이유는 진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대표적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 뭐냐면은 이 책에는 진짜 뼈 때리는 얘기가 많습니다. 사실 뼈 때리는 이야기라는 게 누군가가 나에게 해주면은 짜증날 수도 있고 기분이 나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책을 능동적으로 선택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게 그냥 아무 사람의 조언이 아니라 이게 거인의 통찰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뼈 때리는 이야기를 곱씹고 이렇게 생각을 자꾸 해보죠. 그러면은 그 이야기로부터 삶을 바꿀 수 있는 계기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좋죠. 오늘도 뼈 때리는 얘기, 그 다음에 우리가 거기서 숨은 뜻을 파고 들어가서 뼈 부러지는 순간까지 가볼 텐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얘기는 잭슨 브라운 주니어가 해준 얘기인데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하지 마라. 당신은 헬렌 켈러, 파스테르, 미켈란젤로, 마더 테레사, 레오나르도 다빈치, 토머스 제퍼슨, 그리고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에게 주어졌던 것과 정확히 같은 시간을 하루에 가지고 있다. <laughs> 진짜 뼈 때리죠. 그러니까 핵심은 뭐예요? 시간이 없다고 불평할 수 없다. 왜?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엄청난 일을 해낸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여러분 더 깊게 우리가 파고 들어가야 될 지점이 있어요. 어떤 지점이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진짜 이렇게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은 시간이 부족하다고 불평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의외로 없어요. 왜? 시간이 부족하다는 건 뭐예요? 내가 해내야 될 일이 있는 거고 내 계획이 있는 거고 목표가 있어서 그걸 해내야 되는데 거기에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거든요. 대부분은 계획도 없고 내가 해내야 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고 심지어 시간이 잘 안 가서 그걸 어떻게 죽일까 고민해요. 그게 현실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와 심지어 시간이 부족하다고 불평을 해본 적도 없구나, 이걸 인지하는 게 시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부족하면은 뭐예요? 피디에스 다이어리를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거기에서 답을 찾으실 겁니다.